다 저를 보시고 귀환한 정미경 이렇게 말씀해 주셔가지고 <laughs> 네, 감사드립니다. 오늘 저는 사실 새벽 세 시부터 일어나서 우리 그 대표님과 함께 지도부가 그 대전과 광주를 찍고 지금 다시 여의도로 왔는데요. 사실 많이 피곤하네요. <laughs> 그 저는 꼭 오늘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그 이 전당대회 내내 기간 동안 얼마나 많은 국민들께서 정말 정권 교체를 염원하시는지 온 몸으로 느끼고 진짜 마음으로 다 알았습니다. 그러면 핵심은 뭐냐? 우리 국민들께서 다 알고 계십니다. 단일화해라. 야권 단일화. 예, 이거는 뭐 절체절명의 어떻게 보면 지상 명령입니다. 그래서 그 저는 지금 이 지도부, 국민의힘 지도부는 결과적으로 밖에 계신 안철수, 밖에 계신 지금 윤석열, 그다음에 또 홍준표 대표는 들어오시겠지만 홍준표 대표 포함해서 그 한 무대에 다 우리 국민의힘 내부에서 경선을 치르는, 사실 이 작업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내는 게 우리의 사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가장 잘 할 수 있도록, 촉진할 수 있도록 어떤 방법이 가장 그 활성화시키고 잘 될 수 있는 건지 그걸 계속 고민할 겁니다. 예. 그리고 그 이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해서 그 뭔가 지금 내부 분열을 일으키거나 뭐 불화를 만들거나 또 이간책이 있거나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그 언어나 이런 표현이나 이런 말씀들에 대해서는 그 국민들과 당원들께서 과감하게 좀 그 떨쳐버려 주시고 그 지도부를 끝까지 믿어 주십시오. 우리는 반드시 단일화해서 정권 교체할 것입니다. 예. 죽기를 각오하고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 힘을 많이 보태주시고 그 도와주십사, 예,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